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도와드리기 전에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후기를 인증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회원분들이 이제 3억 9천을 버신 분도 계시고요. 이제 수익 인증을 후기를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이런 점 참고하셔서 1년에 4천만원, 3억 9천 버신 분들 수익 인증을 참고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사실 이제 멤버십에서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계속 매수를 강조했었는데 지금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독야청정 그들만의 리그가 펼쳐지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사실 멤버십에 오셨다면은 상당히 큰 수익이 계속 이어졌을 거고 지금 이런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21,000원과 25,000원 그리고 52,000원, 53,000원 라인에서 매수를 강조했었고, 지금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한다면은 저는 이제 상대 수익률은 좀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이제 저는 내년 4월, 5월까지는 시장이 상당히 폭등으로 분위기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AI 내러티브는 두산에너빌리티도 같이 엮여 있는 상황으로 두산에너빌리티도 7만원과 8만원 사이에서는 최종 저점을 찍고 상승하기 기대할 만한 흐름이다 라고 보시는 게 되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원전 관련해서 내러티브는 계속 만들어지는데요. 원전 관련 내러티브가 계속 만들어짐에도 불구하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상승하지 못하는 거는 수급 차원에서 보셔야 됩니다. 수급 관점에서 보면은 결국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이제 1차 상승과 2차 상승에서 큰 힘이 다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3차 상승까지 만약에 나오려면은 지금 여기서 12만원 또는 14만원 또는 최하로 10만원, 11만원 돌파하려면은 더 큰 유동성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지금 이제 유동성이 충분한 흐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다만 신규 매수했거나 아니면 기존에 혹시라도 매수하시고 돈을 잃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는 52,000원, 53,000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저점일 때마다 매수를 강조했었지 여기서는 매수를 강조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이 떨어진다는 개념이 아니고 실제로 저는 이제 멤버십에서는 12월에 시장이 하락할 때 삼성전자 10만 3천원, SK하이닉스 53만원 이하에서 지속해서 매수를 강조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소부장 같은 경우는 LK캠을 여러 차례 매수를 강조했는데 LK캠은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매수 강조한 이후에 상당히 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LK캠 여기서 이제 너무 이 기업이 영업이익률이 너무 좋아서 사실은 이 종목은 이제 EPS나 이제 POR, 그러니까 영업이익 관점에서 우리가 시가총액을 계산해 보면은 아무리 못해도 시가총액이 3천억, 4천억 이상 갈 확률이 있겠다 싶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너무 큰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 멤버십 회원분들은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간단 명료하게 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오르는지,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앞으로 여기서 이제 과연 8만원 돌파할 수 있을 것인지, 먼저 두산에너빌리티는 고점을 조금씩 낮추고 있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신년 초에 나온다라면 다시 한번 모멘텀이 커질 수 있겠는데, 지금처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SK스퀘어만 상승을 한다면은 반도체 주도한 상승 랠리가 지속될 수 있고, 우리는 이런 상황을 사실은 어떻게 분석할 수 있냐, 이제 shortage 관점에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기존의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스터빈 관련해서 shortage가 발생한 거를 제가 21,000원에서도 말씀드렸고 52,000원, 53,000원에서도 말씀드렸으면서 이때라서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 수익이 난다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는 이미 처음 멤버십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미 뭐 360% 상승하신 분도 계시고, 실제로 25년 4월 7일, 24년 5월 28일 두산에너빌리티와 미국의 SMR, 그리고 오클로, G버노바 같은 주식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종목들은 다 굉장히 큰 상승 랠리가 펼쳐졌습니다. 지금은 미국에서도 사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우리나라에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주식들의 지금 이제 주식 이런 전망에 대해서 전도 유망한 이제 분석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사실 통계적 관심을 계속 분석을 하다 보면은 사실 시장에서 주도주는 계속 변화하기 마련인데, 지금 전체 내러티브가 반도체 쪽으로 흘러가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제 원자력 관련 내러티브가 컸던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한국전력 이런 종목들은 사실 조금 쉬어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주식을 살 때 저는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라고 생각하면은 사실 이제 저평가 주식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흐름, 우리가 기세라는 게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거래대금이 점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쭉 밀어 올리는 이 기세가 중요한데, 이 기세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어쨌든 쉬는 과정이고 수급이 새롭게 들어오진 않고 있다. 그리고 그렇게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것과 우리가 디테일하게 다 분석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지금 반도체 쪽이 조금 더 유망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 저는 여러 차례 삼성전자도 10만원 이하, 그리고 최근에 10만 3천원, SK하이닉스는 10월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SK하이닉스 buy and holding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매도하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고, 여기서 다시 집중적으로 매수를 강조했는데, 이렇게 폭락이 나올 때마다 공격적으로 매수를 강조해야 회원분들이 이렇게 이제 3억 9천을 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사실 반도체는 이제 유일한 리스크가 저는 이제 재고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시장이 어떻게 오르냐, 뭐가 오르냐라 생각하면은 답은 어느 정도 정해졌고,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사실은 뭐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 이제 요즘에 오늘 오른 차량용 반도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 분기 실적이나 이런 걸 다 분석을 해보면은 이제 영업이익이 230억 정도, 이제 200억 정도 나왔고, 이제 4분기 실적도 괜찮게 나온다면은 특히 매출이 급증하는 게 인상적이고 하다 보니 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수급이 쓱 9천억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형주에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에 수급이 이렇게까지 세게 들어오는 거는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고, 그러다 보니 사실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 매수를 강조했던 LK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멤버십 말고 멤버십에 이제 가입하시는 분들 위해서 새로 한 종목을 남겨놨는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함께 가입을 하셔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제 1분기 투자 환경이 훨씬 좋고, 지금 1분기 투자 환경이 훨씬 좋은 상황에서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4월, 5월까지의 폭등장을 한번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가 왜 좋으냐 하면은 이제 더 많은 사용자, 더 많은 데이터, 더 나은 모델, 다시 사용자 증가라는 선순환 구조가 있고, 선두권 모델은 압도적인 학습 데이터 우위로 후발주자를 따라잡기 어려운 격차를 만드는데, 천문학적인 진입장벽, AI 성능은 자본 투입과 직결되고 막대한 자본을 감내할 수 있는 빅테크만 생존할 수 있고, 생태계 lock-in 해서 AI는 툴이 아니라 플랫폼이 되며 기업과 개인의 특정 AI 환경이 최적화되며 전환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 이제 과잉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저는 이제 반도체를 보면서 과거에 사실 이제 H&M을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직후에 이제 운송 관련해서 어느 쇼티지가 발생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3개월 만에 2배 이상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쇼티지가 발생했던 종목들의 공통점이 이제 신고가를 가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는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3개월간 달렸다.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가 MLB 기판의 쇼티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고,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3만원 부분에서부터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6만원, 8만원을 돌파하더니 15만원까지 순식간에 갔고, HMM 또한 이제 이게 쇼티지라는 얘기가 여기 이때 나왔거든요. 2만원, 이 18,000원과 2만원을 돌파하는 순간 5만원까지 순식간에 3개월 만에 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가스터빈이 쇼티지라는 얘기가 미국에서 계속 나왔고, 가스터빈 관련해서는 GE버노바, 미쓰비시, 시멘스 에너지 이런 주식들인데, 이 라인을 돌파하기 시작하더니 2, 3개월 만에 그쵸, 3만원을 돌파하기 하더니 9만원 돌파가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이라는 게 이제 산술적으로는 3개월, 4개월 만에 펼쳐졌기 때문에 지금은 역대급 반도체 쇼티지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에 순식간에 반도체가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는 시점이 나오긴 하겠지만, 그거는 결국 재고 증가율을 보셔야 되는데, 재고 증가율이 2023년 3월에 330% 이때가 이제 영업이익률 폭락, SK하이닉스 폭락이었고, 지금은 이제 54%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20%대까지 추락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 SK하이닉스의 매출분의 재고 비율은 약 50%에 머물러 있고, 과거 하락기에 20%대까지 하락했던 점을 보면 결국에는 이제 추가 상승 여력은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 SK스퀘어, 특히 SK스퀘어는 SK하이닉스의 지분을 20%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우리가 50% 할인율을 적용하건 35% 할인율을 적용하건 이게 이제 관건인데, 여러 가지 정책 상황이나 이런 걸 보았을 때 SK하이닉스가 현재 470조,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우선주와 포함하면 이제 800조 가까이 되는데, 일단 삼성전자는 저는 이제 900조까지 갈 확률이 있겠고, SK하이닉스는 96에 54에서 96에 54, 그리고 제가 볼 때 96에 54, 97, 63에서 대략 600조 부분까지 SK하이닉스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SK하이닉스 600조 기준으로 지분을 20% 갖고 있는 SK스퀘어는 622, 120조고, 120조의 할인율 40% 적용하면 이제 60%를 계산해야 되니까 616, 622, 그쵸? 대략 SK스퀘어라는 종목이 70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염을 토할 수 있는 상황이다. 현재 폭등하고 있고 신고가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이제 50조 가까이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는 지금 시장 상황은 결국 반도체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내러티브를 아주 여러 차례 만들고 여러 가지의 이유로 만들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멤버십에서 특별히 강의를 계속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혼자서 주식하는 건 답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혼자서 제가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온칩스 사시면은 폭등하는 거 돈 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GST 같은 경우도 멤버십에서 이제 액침냉각 관련주로 GST를 제가 언제 말씀드리냐, 12월 26일, 6일이 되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GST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 그쵸, 12월 26일에 오전 11시 11분에 정확히 GST가 이제 폭락할 때 이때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오늘 폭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멤버십에서 오셔서 바로 엔비디아가 이제 액침냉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하고 액침냉각을 3년 전부터 준비한 GST 같은 경우는 이제 개발이 끝난 상태에서 글로벌 서버 OEM 업체와 국내 반도체 대기업과 함께 컨소시엄을 결성했는데, 이런 종목들은 단기로 폭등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12월 26일에 멤버십에서 알려드렸는데, 12월 26일에 종가는 26,450원이었고 오늘의 고점은 30,000원이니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변수를 다 대입하더라도 이 종목으로 대략 10% 대외의 상승 수익을 맛볼 수 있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사실 최근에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매수가를 정확히 찍어드렸고, SK스퀘어도 실제로 멤버십과 유튜브에서는 이때 28만원 내외에서 분명히 여러 차례 매수를 강조했는데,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는 혼자서는 하기 어려워요. 이런 주식을 분석한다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들 혼자서 공부하면 만약에 이런 데서 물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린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렸다 가는 건데 그냥 물릴 수 있다는 거죠. 내렸다 가는 줄 알고 샀는데 또 더 내릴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디테일하게는 우리가 같이 공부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1년간 제 영상을 보셨다면은 조선주로, 또 작년에 원자력으로, 그리고 제가 23년 6월 1일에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 주식을 에코프로비엠, L&F에 빠져있을 때, 코스모화학에 빠져있을 때, 저는 그때 당시에 방산전력인프라 반도체, LIG엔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 그리고 HD 현대일렉 이런 종목들이 23년 6월 1일에 말씀드렸고, 저는 항상 그렇게 크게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 계속 픽을 잘 해드려 왔습니다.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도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ABL바이오 한 종목만 보라고 24년 8월 7일부터 25년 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게 저였습니다. 제가 지금도 이제 26년을 앞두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에는 어떤 생각이냐면 이제 기존 회원분들이 돈 잘 버는데, 이제 뭐 제가 사실은 이제 신규 회원분들을 사실은 이제 더 큰 돈을 벌게 도와드리고 싶지만, 이제 가입하실 분들만 가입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솔직히 전해드리면 지금 여러분들이 지난 저의 멤버십에서 하셨거나 유튜브 영상을 보셨다면은 아마 분명히 돈을 잘 버셨을 겁니다. 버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영상을 여러 개 보고 뭐 여러분들이 공부를 여러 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집중해야 되거든요. 집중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워렌 버핏도 애플에 투자를 집중했었고, 실제로 워렌 버핏이 뭐 레버리지 쓰지 말라고 하지만 보험회사 인수해가지고 그 돈으로 또 주식 투자 열심히 해서 집중 투자 열심히 해서 꽤 큰 돈을 벌었고, 또 돈을 잃은 적도 있었습니다. 워렌 버핏이. 그러니까 애플로 돈을 수익을 내기 전에 이미 IBM IBM이었나요? 그쵸, IBM이었을 거예요. IBM으로 투자해서 1년이 넘도록 돈을 거의 못 벌었었습니다. 그리고 TSMC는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좀 빨리 매도를 했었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투자 대가들도 다 실수를 하고, 그렇지만 그런 게 쌓이고 쌓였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장기로 놓고 보면은 잃는 날도 있지만 버는 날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3억 9천을 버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시장 대비 수익률만 더 좋으면은 여러분들은 만사 오케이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든 강남 선비님과 함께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다 하고 후기에서 많은 회원분들이 이렇게 올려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 참고하셨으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지금 회원분들이 이렇게 이제 후기 올려주시기 때문에 저는 또 새로 회원분들에게 이제 계속 더 좋은 메시지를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결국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올라갈 종목을 잡는 겁니다. 올라갈 종목이 아니라면 여러분들 조금 빨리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멤버십에서는 SK하이닉스, 하이브, 그리고 SK스퀘어, 삼성전자, 삼성전기 이런 종목들의 수익이 계속 이제 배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내가 왜 멤버십을 빨리 가입 안 했을까 후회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선비님 올해도 덕분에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올해 만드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번 연도 수익 보내드립니다. 한 달간 또 1,400만원 버신 분 계시네요. 올해 마지막 달 수익금 인증 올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리딩의 정석을 보여주신 선비님 감사합니다. 2026년 한 해를 또 선비님과 함께 보내겠네요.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더욱 행복하시고 만사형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려요. 4천만원 버신 분 계시고요. 또 26만원 LK캠으로 큰 수익 나셨네요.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4천만원 수익, 한 달간 1,400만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시고요. 또 여기서 보시면 3억 9천, 1,600만원, 아니 160만원 하루에, 그리고 한 달간 2,700만원 수익 나셨고 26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회원분들의 수익 인증 안내해 드릴게요. 190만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세아베스틸지주, 이텔리안테크, 반도체와 우주항공으로 많은 돈을 버셨는데요. 특히 SK하이닉스는 1억 1,500을 버신 분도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켐트로닉스, 코윈테크, 삼성전자, 스피어, 테스까지 우주항공, 반도체, 반도체 소부장 수익 축하드립니다. 손실인 것까지 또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도 계셨고요. 이제 지금 시장 상황이 이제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멤버십 회원분들의 수익이 크게 늘어나고 있어요. 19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